네, 안녕하세요, 마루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주 신기한 포테이토 칩을 가져왔는데 짜왕 포테이토 칩이랑 맛짬뽕 포테이토 칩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얘를 한번 바로 한번 먹어볼게요. 농심에서 나온 농심 짜왕 포테이토 칩으로 만든 짜왕이고, 얘는 농심 맛짬뽕을 패러디해서 만든 포테이토 칩입니다. 누구 먼저 먹어볼까요? 코카콜라 맛있다, 맛있으면 두 번째 디도데도데. 네, 얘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냄새는? 네, 냄새는 뭔가 맛짬뽕 냄새가 아니에요. 제가 그리고 맛짬뽕을 좀 싫어하기 때문에 한번 그래도 도전을 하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허, 엄청 크다. 일단 보시면 이렇게 무슨 소스가 이렇게 잘 뿌려져 있고, 설마 라면 스프 부은 거 아니겠죠? 맛있다! 오! 제가 원래 맛짬뽕을 싫어하는데 이게 굉장히 맛있네요. 원래 제가 맛짬뽕 라면을 먹으면 좀 뭔가 특유의 향 때문에 제가 별로 싫어했는데, 얘는 뭔가 그 특유의 향이 아예 안 나고 좀 뭔가 매콤하면서 맛짬뽕 맛은 아니에요. 맛짬뽕 맛은 아니에요. 얼큰하네요. 뭔가 과자가. 끝맛이 좀 뭔가 오징어 향이 좀 나기도 하고, 맛있네요. 그 다음 우리 짜왕님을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봉박두! 우와! 냄새는 진짜 안 좋네. 냄새는 이상해요. 아, <coughs> 내가 그렇게 좋아하는 냄새가 아니야. 보시면은 내 짜왕 같은 내 짜장 소스, 네, 이쪽에도 라면 스프를 그냥 갖다 뿌려버리면 네, 될 것 같은데, 네, 짜왕 스프 같네요. 딱 보기에. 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테이토 칩 짜왕! 향이 그렇게 안 진하네요. 얘는 맛이 잘 안 느껴져요. 짜왕이라기보다는 소스 맛이 안 나서 그냥 포테이토 칩, 그 포카칩 있잖아요. 오리지널 씹어먹는 맛이고요. 계속 먹으니까 좀 향이 나긴 하네. 짜왕 향이 좀 나네요. 계속 먹으니까. 제일 둘 중에 솔직히 말해서 전 얘가 더 맛있어요. 얘는 콜라보다 사이다랑 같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맛짬뽕과 짜왕을 먹어봤는데요. 포테이토 칩 만든 거는 좋지만 얘는 좀 맛이 좀 덜 느껴져서 아쉽고, 얘는 맛있네요. 얘는 추천드려요. 5점이 최대점이라고 하면은 얘는 한 3.5? 얘는 2.5 정도? 둘이 같이 한번 먹어봤는데 전 얘를 추천드립니다. 이상 마루였고요. 추천 and 구독 눌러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